우리 세계에 큰 변화를 가져왔기 때문에 그 이전 시기를 통칭하기 위해 이 시기를 선캄브리아기라고 부르기로 결정했습니다. 여러분은 선캄브리아기가 매우 길고 풍요로운 시기여서 그 자체로 하나의 슈퍼에온을 구성한다는 사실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. 선캄브리아기 초에는 하데아기, 선캄브리아기, 원생대의 세 시대로 세분됩니다. 진화 측면에 특히 관심을 끄는 시기는 신생대이지만 그 이전의 두 시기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원생대 동안 일어날 변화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. 지금으로부터 사십오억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우리 역사의 이 시기는 너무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적인 증거에 기반하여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거의